요새 주거단지 곳곳에 노브랜드 매장이 꼭 하나씩 보이던데요. 단순 가성비가 아니라 제품 퀄리티까지 높이면서 동네 마트 지각 변동이 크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첨가물 없이 건강하게 식단을 챙길 수 있는 제품들이 대거 들어오면서 맘카페에서도 몇몇 제품들은 입고 소식을 공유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가 저희 동네 노브랜드도 이번 주말 북새통이 한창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내용은 이미 소문 다 퍼져서 학부모들이 싹 털어간 이마트 노브랜드 무첨가물 먹거리 열 가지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코스트코 트레이더스는 물론 홈쇼핑에서까지 요새 마누카 꿀이 없는 곳이 없는데요. 마누카 꿀은 메틸글리옥산이라는 강력한 항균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서 감염 예방, 면역력 증진, 피부 건강, 위장질환 개선까지 여러 효능으로 인기가 뜨겁습니다. 코스트코 트레이더스에서도 판매하고 있지만 대용량만 있어서 선뜻 구매하기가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런데 노브랜드에서는 용량은 적지만 훨씬 저렴한 가격에 프리미엄 천연 마누카 꿀을 담아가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제품 쿠팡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 중이더라고요. 아직 마누카 꿀 없으신 분들은 근처 노브랜드로 빠르게 달려가 보세요. 노브랜드 가면 진짜 무조건 담아야 할 먹템 중 하나는 바로 이 심플릿 포켓 누룽지입니다. 아니 심지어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무려 오천 원 할인이더라고요. 카트에 냉큼 담아왔습니다. 쌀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요 포켓 누룽지는 제품 이름처럼 주머니에 쏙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무려 열세 봉지나 들어있어서 가성비 측면에서도 너무 좋은 녀석입니다. 간단한 아침 식사나 입 심심할 때 간식으로 하나씩 까먹으면 너무 고소한데요. 저는 잘게 부숴서 시나몬 슈가를 뿌려 먹는데 진짜 이만한 간식이 없더라고요. 가벼운 식사로 먹을 때는 뜨거운 물을 붓고 잘 저어주면 이렇게 담백고소한 숭늉이 되는데 김치 딱 올려서 먹으면 집 나간 식욕이 바로 돌아옵니다. 최근 들어 아침에 견과류와 함께 요거트로 아침을 먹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매일같이 먹다 보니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설탕 무첨가 요거트가 시중에 적지 않지만 이렇게 가성비 좋은 요거트는 흔치 않습니다. 풀무원 설탕 무첨가 플레인 요거트는 무려 열여섯 개에 육천구백팔십 원, 개당 오백 원도 안 되는 가격이라 이거 담아가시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요새 왠지 모르게 생선구이가 자꾸 먹고 싶더라니 노브랜드 냉장 코너 가자마자 이 녀석이 딱 눈에 띄더라고요. 국산 삼치를 가시 제거한 뒤 오븐에 한번 구워낸 제품인데요. 간편한 조리에 냄새까지 덜 나고 맛은 또 맛대로 좋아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로 조리도 가능한데 저는 겉바속촉 생선구이가 먹고 싶어서 후라이팬으로 조리했습니다. 혹시 비린내가 날까 싶어 후추를 좀 뿌려주긴 했는데 익으면서 고소한 생선구이 냄새가 나는데 괜히 제가 오버했나 싶더라고요. 노릇하게 구워진 삼치구이를 저녁 메뉴로 올려봤는데요. 평소에 고기를 좋아해서 주구장창 지지고 볶다가 이렇게 깔끔하게 먹으니 괜히 더 건강해진 것 같더라고요. 살코기가 실하고 간도 삼삼하게 잘 배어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라도 좋아할 맛인데요. 가시는 완전히 발라진 건 아니어서 그 점은 조심하면서 드셔야겠습니다.
만약에 생선구이를 평소에 좋아하신다면 이 녀석도 강력 추천입니다. 동일한 제품이 이마트에 파는데 노브랜드에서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연어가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 손질되어 있어서 후라이팬에 노릇하게 구워서 후추만 싹 둘러주면 금세 고급스러운 디너 디시가 완성됩니다. 요새 카페 가면 좋기 육칠천 원은 줘야 과일 착즙 주스를 마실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먹기엔 너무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자주 마시는 것도 아니라 대용량으로 사두기에도 좀 그렇다면 이 노브랜드 착즙 주스 캔 제품이 완전 딱입니다. 첨가물 하나 없이 망고와 패션 후르츠 같은 달콤한 열대과일 백 퍼센트 착즙인데 단돈 팔백팔십 원. 냉장고에 쟁여뒀다가 갈증도 나고 기분도 좀 전환하고 싶을 때 마시면 캔이라 그런가 유독 더 시원하고 달콤하더라고요. 아이들을 위해 착즙 주스가 있다면 우리한테는 요 코코넛 워터가 제격이죠. 코코넛 백 퍼센트로 건강도 잡고 착한 가격으로 가성비도 잡은 노브랜드 코코넛 워터. 코코넛 워터가 건강에 좋은 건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인데요. 특히 열량은 낮은데 칼륨은 많이 들어있어서 다이어트와 붓기 제거에 너무 좋고 이뇨 기능 활성화에 도움을 주니까 신장결석까지 막아주는 효능도 유명합니다. 쿰쿰한 향이나 맛 때문에 조금 꺼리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 제품 제가 마셔봤을 때는 코코넛 맛이 달콤 고소하니 맛도 너무 좋아서 시원하게 한 잔씩 들이키시는 거 추천드려봅니다. 음료, 간식 모두 무첨가로 건강하게 먹어도 요리할 때 첨가물이 잔뜩 들어가 버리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렇다고 건강하게 만든다고 맛을 또 포기하기는 힘들 때 이 노브랜드 천연 다시팩을 사용해보세요. 다시마, 멸치, 천일염, 표고버섯 전부 국산 제품으로만 첨가물 없이 원재료 백 퍼센트로 풍부한 맛을 만들어주는데요. 건강과 맛 모두 생각했을 때 꼭 쟁여두면 좋을 아이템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 진짜 많이 먹었는데요. 구워 먹고 쪄 먹고 말려 먹고 제가 별의별 방법으로 먹은 고구마가 진짜 한 트럭은 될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먹던 결국에는 질려버리더라고요. 그 와중에 유일하게 안 질리고 아직까지 잘 먹고 있는 제품이 바로 이 녀석입니다. 고구마 챙겨 먹다 보면 챙겨서 다니는 것도 일인데요. 이 제품은 패키징부터 딱 요렇게 간편하게 되어 있어서 팬트리 한 켠이나 사무실 책상 한 귀퉁이에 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기에 너무 좋습니다. 게다가 고구마 백 퍼센트를 분명히 구워 만들었다고 했는데도 도대체 뭘 어떻게 한 건지 촉촉하고 쫀득함이 살아있어서 물 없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강력 추천 꿀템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또 좋아할 건강한 간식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에다마메입니다. 에다마메가 뭔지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우리 왜 이자카야 가면 기본 안주로 나오는 그 풋공찜 있잖아요. 그겁니다. 그거 진짜 계속 리필해서 먹다가 눈칫밥 먹기 일수인데요. 이거 삼천 원도 안 하니까 이제부터 집에서 먹으려고요. 이게 조리 방법이랄 것도 없이 그냥 먹고 싶은 만큼 적당량을 접시에 덜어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가량 데펴주면 먹을 준비 끝입니다. 고소한 맛이 상당히 중독적이고 까먹는 재미도 쏠쏠해서 한두 개 주워 먹다가 바로 맥주 가져왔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관리와 숙취 해소에 탁월하다던데 그래서 그런가 맥주 마시는 마음이 편하던데요. 저희 동네 노브랜드에 가면 입구 초입에 이렇게 과일들도 한가득입니다. 그 중에서 이 칠레산 블루베리 무려 사천 원 할인이라길래 요거트랑 같이 먹으려고 담아왔는데요. 오늘처럼만 장보면 저 진짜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 오늘 먹키리스트에서는 학부모들이 싹 털어간 이마트 노브랜드 무첨가물 먹거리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먹키리스트에 여러가지 추천 먹거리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